다음에 어, 마지막에서 오랜만에 이게 나와서, 자, 명제다라고 하면, 그죠? 어, 가정과 결론이 있는 게 명제죠. 가정과 결론이 있는 게 명제, 명제인데, 그러니까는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이게 명제입니다. 그죠? 어, 뭐 누구는 이쁘다. 이거는 명제가 될 수 없어요. 그죠? 누가 보기에는 <laughs> 뭐 근데 이쁘고 뭐 그죠? 그게 아니고 정확하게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어야 돼. 다시 말하면 이거죠. P, 자, 이거죠. 뭐뭐이면 진짜 별거 아니고 딱 삼 분만 수업 듣고 한 번만 개념 정립하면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이게 시험장 가서 어 갑자기 생각 안 나서 틀리면 너무 억울하죠. 가정 결론입니다. 뭐뭇이면 뭐뭇이다. 이게 명제입니다. 근데 얘가 참이다 거짓이다 했을 때 얘와 같이 동행하는 애가 누구죠? 명제에서 여러분 배웠을 때 명제, 역, 대우 이렇게 배웁니다. 그래서 얘하고 누구? 대우. 대우는 뭐죠? 가정과 결론을 각각 부정하여 자리 바꾸는 겁니다. 가정과 결론을 각각 부정하여 자리 바꾸는 거. 뭐죠? Not Q이면 not P이다 이겁니다. 얘는 얘가 참이면 얘도 참이고요. 얘가 참이면 얘도 참이고, 얘가 거짓이면 얘도 거짓. 같이 항상 같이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갖다가 증명하고 밝힌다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뭐 귀류법도 있고 귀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 중에 하나가 뭐다? 이 방법도 있다라는 겁니다. 대우를 이용해서 가는데 바로 뭐냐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가 너무 많으면 헷갈린단 말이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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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래서 뭐야? 그거 역으로 간다 이거죠. 그죠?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을 정의하는 게 바로 뭐죠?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르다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다르다 이겁니다. 근데 이거에 그러면 대우는 뭐죠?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같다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다 이겁니다. 해서 어, 뭔가가 만약에 이 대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논술장에서 뭐 명, 밝혀라고 하면 이거 자체만으로 밝히면 안 돼요. 설령 그렇게 해도 그거는 점수를 좀 많이 다 못 받아요. 뭐냐면 대우를 이용해서 밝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다 아니다 not, not이 있으면 그걸 다 이렇게 긍정으로 다 바꿔놓고 하시는 겁니다. 그지? 그리고 자, 이게 첫 번째. 그리고 뭔가에 주어진 명제가 참이다 거짓이다 판별할 때는 뭘 보는 거죠? P면 Q이다 라고 했을 때 얘가 이 명제가 참이다 거짓이다 어, 라고 할 때 뭘 보는 거야? 항상, 그러니까 뭘 확인하는 거야? 항상 가정을, 이쪽을, 이게 가정이죠. 가정을 확인하는 겁니다. 가정을 꼭. 그래서 가정을 확인해서 어 가정이 얘가 참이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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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뭐 어떤 카드라 했을 때 이쪽을 확인해서 결과가 이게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 거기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한쪽 면에 자연수가 적혀 있고요. 자, 뭐냐면 이 적혀 있고요. 해, 그 다음에 달, 칠, 별, 십, 삼, 구름. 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그런데 뭐냐면 다음 두 명제가 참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뒤집어 볼 필요가 있는 카드를 모두 찾고 그 이유를 설명하십시오 라고 했어요. 첫 번째를 한번 먼저 볼게요. 첫 번째가 뭐냐면 짝수가 적힌 카드 뒷면에는 해 또는, 자, 뭐냐면 이거죠. 짝수가 적혀 있으면 그 뒤에는 뭐라고요? 해 또는 달이 적혀 있다는 겁니다. 그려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반드시 뭘 확인한다고? 얘를 확인하는 거라고, 얘를. 그럼 여기서 뭐야? 짝수를 확인하라고요. 아, 이하고 십. 이거 확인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게 하나의 명제고 꼭 얘하고 또 뭘 확인한다고요? 대우도 확인해야 된다고. 그러면 해와 달, 해와 달의 대우 아니다는 건 여기서 뭡니까? 달하고 구름밖에, 별하고 구름밖에 없죠. 그래서 얘 대우는요. 이게 지금 그 대우야, 대우. 별, 구름이야. 이면 뭐다? 홀수가 아닌 건 여기선, 아니, 짝수가 아닌 건 홀수밖에 없죠. 그럼 여기서도 뭘 확인한단 말이야? 항상 가정자리에, 가정자리에 있는 걸 확인한단 말이야. 가정에 있는 거를. 그래서 뭘 확인한다? 별과 구름을 확인한다 이겁니다. 이렇게만 알면 얘 이 분 컷이, 이 분 안 걸립니다. 그죠? 쓰는데, 그죠? 어, 문제 푸는데 삼십 초고 쓰는데 일 분 삼십 초야. 근데 이걸 모르잖아? 우왕좌왕하죠. 내가 뭘 확인해야 되는지, 뭘 어떻게 되는지. 다음에 두 번째 명제는 뭐죠? 별이 그려진 카드의 뒷면에는, 자, 뭐라고요? 별. 카드 뒷면에는 칠 이상. 그러면 아, 칠 이상, 아, 그러면 뭐 십, 뭐 이거, 이게 아니라고. 무조건 얘만 확인하는 거야, 얘. 그래서 뭐야? 별만 확인하면 된다고요. 그리고 또 뭐까지 확인한다고요? 얘의 대우까지. 그러면 칠 이상이니까 뭡니까? 칠 미만이죠. 칠 미만 혹은 육 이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얘는 두 칠 미만이면 별의 역은, 어, 그러니까 부정은 별 있어. 별, 거기서 별 빼고 그럼 해, 달, 구름 이거겠죠. 그럼 내가 여기서 뭘 확인하는 거야? 칠 미만이니까 칠보다 작은 수 이, 삼 이렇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내가 여기서 확인할 게 뭐다? 이것들만 확인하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별, 별, 뭐 겹쳤으니까 이, 이 하나 겹쳤으니까 이것들만 확인하면 된다. 이게 답인 겁니다. 아시겠죠? 겹치는 거는 뭐 그죠? 별, 별 이렇게 쓸 필요는 없잖아요. 이, 이 이렇게 쓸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어, 명제, 어떤 명제에서 참과 거짓을 판별할 때는 반드시 대우도 확인하셔야 되고요. 가정에 있는 좀 결론을 확인하는 게 아닙니다. 가정에 있는 것을 꼭 확인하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것만 알면 정말 쉽게 문제 풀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만 이제 멘트로 날리시면 되겠죠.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